Z 플립의 효능을 한번 감상하시라.
김희연도 나오나?
그분은 안 오시고.
네, 안녕하십니까. 보이스 프로듀서 박다명입니다. 네, 이렇게 황금휴일에 보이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네, 저희 배우분들 모셔올게요.
와, 멋있을 것 같아.
전혀 잘생겼네.
아, 잘생기셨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이스에서 깡칠이를 연기한 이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이스에서 천본부장 역할을 맡았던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한서준 역할을 했던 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황금 같은 휴일에 저희 영화 찾아주시고 극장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키가 크시다. 키가 크셔, 여자분.
이렇게 극장에 와달라고 말하기가 좀 어려운 시기인데도 이렇게 저희 영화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 보시, 보셨으니까 아시다시피 꼭 필요한 영화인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 산다면 누구나 꼭 알고 봐야 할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도 많이 얘기해 주시고, 어, <laughs> 어, 한, 어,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뭐 여, 영화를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코, 저, 보이스 피싱이 정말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고 굉장히 심각합니다. 정말 나쁜 놈들이고요. 네. 나쁜 놈들을 잡아야 합니다. 잡아주세요. <laughs> 네. 아직 아, 한 분은 그 나쁜 놈 중에 한 분은 오늘 촬영 있으셔서 못 오셨는데 여기 저희랑 마음을 함께 한다 그랬으니까 여러분 어, 같이 인사하는 거로 봐주시고요. 어, 저희 영화 이제 개봉한 지 일주일째거든요. 오늘 이제 시, 저희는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어, 많은 경각심을 느끼셨으면 주위 많은 분들에게 어, 전달해 주셔서 또 저희 영화를 보고 또 한번 저희 보이스피싱 아, 백신, 백신 영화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
어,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저희도 어, <laughs> 죄송합니다. 갑자기 말하려는 걸 까먹었어요. 몸과 마음을 던져서라도 어, 배우라는 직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어, 지키고 싶다라는 생각을 잠, 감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품을 땀 흘려서 만들었고요. 어, 아마 영화를 보셨으니까 이제 생각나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가족이든 친구든 어, 작품을 통해서 좀 어, 지켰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한 이 년 만에 극장에 오랜만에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어, 용기 내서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음, 오늘 아쉽지만 연휴가 끝이죠. 매우 짜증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힐링하시고 오늘 마지막까지, 어, 건강하게 잘 지키시, 잘 지내시다가 또 다른 작품으로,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주변에 영화 아직 안 보신 분들 있으면 꼭 추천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조심히 돌아가시고 저희 물러가겠습니다.